옛날에도 귀신을 믿었을까? 여기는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사람들이 소원을 빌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살던 사람들은 어떤 신을 믿었을까요? 동훈의 가족이 시골 할머니 시댁에 갔어요. 할아버지 제사가 있는 날이거든요. 할머니가 사는 시골집은 동우가 사는 아파트와 무척 달라요. 동우와 동우 동생은 동우 동생 진우는 시골집을 볼 때마다 신기했어요. 부엌에는 불이 활활 타오르는 아궁이도 있어요. 우와, 불이다, 진우야. 그 나뭇가지 줘봐. 동우가 나뭇가지로 아궁이를 쑤시며 장난을 치자 할머니가 동우를 타일렀어요. 부엌에서 장난치면 조왕신이 화를 낸다. 이제 그만하라. 조왕신이 뭔데요? 동우가 화장실에 있는데 바스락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누구세요? 진짜 뒷간 신이에요? 그러자 화장실 문이 덜컥 열렸어요. 으악! 놀란 동우는 허겁지겁 화장실 밖으로 뛰어나왔어요. 뒷간 신이 어딨냐고 그러더니 무서웠나 보네. 이리 와봐. 아빠가 옛날 사람들이 믿었던 귀신들을 알려줄게. 아주 먼 옛날에 살던 사람들은 자꾸만 달라지는 자연 현상을 보며 궁금해하고 또 두려워했단다. 해가 쨍쨍 비추다가도 갑자기 비가 오거나 번개가 치는데 왜 그런 일이 생기는지 몰랐기 때문이야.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세상을 움직이는 누군가, 즉 신이 있다고 믿었어. 그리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신들이 화나 벌을 내려준다고 믿었지. 그래서 신을 섬기고 기도하게 된 거야. 아빠의 말에 동우는 고개를 끄덕거렸어요. 또 옛날 사람들은 어느 것을 무서워했을까? 호랑이요. 옛날 이야기에 무서운 호랑이가 많이 나오잖아요. 맞았어. 호랑이처럼 무서운 동물을 신이라도 생각하기로 했어. 그래서 마을마다 무서워하는 동물을 신으로 섬기기도 했지. 그러면 동물들이 마을 사람들을 보호해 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렇지. 게다가도 그 동물들이 마을을 보호해 준다고 하니 이웃 마을에서도 겁을 먹고 쉽게 공격하지 못한대. 그 동우는 사람들이 동물을 믿었다는 이야기가 신기했어요.
아빠는 제사에 쓸 그릇을 가져와 깨끗하게 닦기 시작했어요. 할아버지는 돌아가셨는데 제사 음식을 어떻게 드세요? 영원히 드신다고 믿는 거야. 옛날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몸은 없어지지만 영혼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했어. 그래서 제사를 지내기 시작했단다. 죽은 사람이 다른 세상에서 계속 산다고 생각해서 정성껏 무덤을 만든 거지. 특히 왕의 무덤을 크게 만들었어. 그런데 왕이나 높은 사람들이 죽으면 살아있는 하인들을 같이 묻기도 했어. 왕이 죽은 뒤에도 하인들을 부리며 편히 살 수 있도록 말이야. 으악! 정말이에요? 이것을 순장이라고 해. 하지만 나중에는 순장을 못하도록 했어. 그래서 산 사람 대신 흙으로 만든 인형을 같이 묻었단다. 아빠는 죽은 사람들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사람들은 마을에 큰 일이 생기면 하늘에게 제사를 지냈어. 제사를 이끌어가는 사람을 제사장이라고도 했지. 오늘날 제사장이 했던 일은 사람이 무당이야. 알록달록 옷을 입고 점 봐주는 사람 말이에요? 텔레비전에서 본 적 있어요. 그래, 그런 사람들도 무당이라고 했지. 제사장이나 무당은 신의 뜻을 알 수 있다고 여겼어. 아빠가 이번에는 종이와 먹, 붓을 가져오더니 한자를 쓰기 시작했어요. 아빠, 그건 뭐예요? 이 한자는 입춘, 대, 길이야. 봄이 되면 집안에 복과 행운이 가득 차기를 바란다는 뜻으로 쓰는 거지. 자, 이제 붙이러 가볼까? 동우는 아빠를 따라 대문으로 나갔어요. 아빠는 종이를 대문에 붙였어요. 아빠, 이건 왜 붙여요? 대문에도 신이 있단다. 대문신에게 우리 집은 복을 만들어오고 나쁜 것은 못 들어오게 막아달라는 거지. 아빠와 동우는 다시 방으로 돌아왔어요. 그렇지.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신 얘기도 있단다. 동우는 절에 가본 적 있지? 네, 가봤어요. 멋진 탑도 서 있단 말이에요. 그래, 그것은 바로 불교야. 절 안에 있는 사람들 동상이 바로 부처인데 그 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른단다. 아빠는 부처의 탄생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옛날에 인도 왕이 있었는데 왕비는 곧 아들을 낳았지. 그 아이 이름은 시다르타였어. 시다르타는 싯다르타는 16살에 결혼을 해서 아이도 없고 행복하게 살았어. 그렇지만 항상 가난한 병으로 고통받는 백성들의 마음이 걸렸지. 또한 사람이 늙고 병들고 죽는 것에 대해서도 고민했어. 왕자는 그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 궁을 나가기로 결심했단다. 세상에 나간 왕자는 6년 동안이나 힘들게 기도를 하며 깨달음을 얻고자 했어. 밥을 제대로 먹지도 않아서 뼈가 다 드러날 정도로 야위었고 몸을 일으키기도 힘들었어. 마침내 왕자는 보리수라는 나무 아래서 기도를 하다가 깨달음을 얻었어. 바로 인간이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착한 일을 하고 올바른 길로 나가야 된다는 거였어. 그 후 사람들은 싯다르타를 깨달음을 얻은 사람이란 뜻에서 부처라고 부르게 되었단다. 불교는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들어와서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어요? 삼국시대에 중국을 통해서 전해졌단다. 왕과 귀족들이 먼저 불교를 믿었고 통일신라 때문에는 백성들에게 불교가 퍼지게 되었어. 고려시대에는 나라에서 연등회라고 하는 불교 행사도 열기도 했단다. 사람들은 연꽃 모양의 등불을 켜고 춤과 노래를 즐겼어. 또 가족의 행복과 나라의 발전을 빌었단다. 그때였어요. 에헴, 계시는가? 큰할아버지가 찾아왔어요. 큰할아버지는 한복을 입고 갓을 썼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동우가 벌떡 일어나 인사했어요. 큰할아버지는 예절을 중요하게 생각했거든요. 오냐, 동우가 더 의젓해졌구나. 할아버지는 동우네 가족과 반갑게 인사를 하고 방에 들어갔어요. 아빠, 큰할아버지는 왜 옷을 저렇게 입으셨어요? 할아버지는 유교를 따르시는 분이라 그래. 유교? 유교는 뭔데요? 고려 다음으로 조선을 세운 사람들은 불교 대신 유교를 받아들였단다. 유교는 중국에서 공자가 만든 학문이었는데 나중에는 종교처럼 믿게 되었어. 유교에서는 왕에게 충성하고 부모님에게 효도하며 조상을 받아들여 모시라고 했어. 그래서 제사를 더욱더욱 중요하게 생각하게 됐어. 그런데 남녀 차이나 신분 차이를 중요하게 가르쳐서 일반 백성과 양반, 여자 남자 사이에 차별이 생기기도 했단다. 어느새 밤이 되었어요. 진우는 벌써 쌕쌕 잠이 들었지요. 동우도 눈을 감겼지만 졸린 눈을 비벼가며 기다렸어요. 제사상이 다 차려졌어요. 동우야, 우리 같이 절하자. 동우가 절하는데 마치 할아버지가 곁에 계신 것 같았어요. 아빠, 할아버지가 오셨을까요? 글쎄, 동우가 보고 싶어서 오실 것 같은데?
아침이 되었어요. 할머니는 물을 떠놓은 그릇을 앞에 두고 두 손을 모으고 있었지요. 왜 할머니는 옛날 신을 믿는 거예요? 새로운 종교도 많은데. 글쎄, 어떤 종교가 좋다 나쁘다 말할 순 없어. 신을 믿으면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다른 사람의 종교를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바르게 종교를 믿는 것이 아닐까? 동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할머니 집을 천천히 둘러보았어요. 활활 타오르는 부뚜막 속에서 조왕신도 웃고 있는 것 같았어요. 끝.